야, 근데 이렇게 보면 소세지 별로 없어 보여.
다 안 넣었잖아.
누나 다 가렸잖아요.
여기 그리고 여기 아까 더 있는데?
맛있겠다.
원래 이거 이상하게 생겨서 안 담으려다가
아, 내 얼굴 담으면 안 돼. 야, 얘가 중요하다고. 얘를 담아야 돼. 그리고 가로로 해줄래? 이 녀석아? 내가 할래, 그냥.
유튜버의 기본.
어머, 어머, 왜 이렇게 확대를 해놨어? 이 녀석아. 너 이 녀석 아주. 터져라. 아.
음.
맛있죠?
음.
맛있지?
왜 난 안 나와? 난 왜 안 나와?
바보.
바보.
나는, 난 왜 안, 어!
꼬마 맛도 좀 나지 않아요?
너무 예쁘다. 어머, 어머.
예.
언제? 어디서?
어떻게?
어떻게? 무엇을? 아니 무엇을? 누구와?
그거는 여섯 개잖아.
왜?
만나게 되셨나요?
만나게 되셨나요?
한 질문. 아, 나 두 개 궁금해. 사귀게 된 일단 과정이랑 어떤 분인지.
그러면 어떤 분이시길래?
어떤 과정으로 사귀게 되셨나요?
어.
<laughs>
두 개잖아.
하나 하나. 이거 이거 딱 두 갠데.
아, 이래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이 정도 봐줘야죠 이거.
어떤 사람이냐면 어떤 사람인지 나도 궁금하네.
짜증나. 와, 결국 또 거짓말이었어.
내가 그래서 집에 가라 그랬잖아.
거짓말쟁이.
이것도 거짓말이죠.
뭐?
또 속는 것 같은데 이거?
나, 난 내가 그랬잖아. 언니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이라고.
맛있겠다.
오이 오이 이거 넣으면 돼?
어, 오이 넣으면 돼.
우리 맛있으면 한 마리 더 먹자.
좋아, 좋아.
내가 또 언제 먹어보겠어. 저는 이 밥을 비비겠습니다.
아, 반지를 빼고. 반지를 빼고 먹어야겠어.
너무 추워. 어, 엄청 매울 것 같아. 아, 그래서 원래는 간...
천천히 즐겨야지. 어떻게 먹어야지?
안 짜, 아, 그걸 안 짜다고 하더라. 진짜 안 짜네.
게장 전문집 처음인 것 같지 않아?
<laughs>
거의 다 익는다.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건가요?
그냥 언니처럼 하시면 돼요.
<laughs>
따라해야겠어요.
아, 그래요. 조금만 먹으면 애기하려고 했는데. 응. 맛있다. 너 비벼 먹었어? 맛있어. 막 야, 귀엽다.
이, 나 아직 이 결과물을 안 봐서 어떻게 나올지 몰라.
<laughs> 어떻게 나올지 몰라.
그래서 막 찍어놔야 돼. 어디 프레임까지 나오는지도 모르겠고.
아니.
망했다. 이대로 망해버렸다.
그렇게 얘기할 거지. 됐다.
왜 없지?
헉! 너무 예뻐, 어떡해. 아.
짱구 엉덩이.
바들바들바들바들바들. 또 있. 네.
아, 눈치채셨나요?
눈치챘죠? 둘에게 가지 말라 그러고 따, 따, 따라다.
드디어 왔다. 거의 한 달, 한 달 만에 만든 거 같아.
정말 잊을만 할 때쯤 돌아온 당신의 생일 선물.
어.
언니 생일이 언제죠?
어, 야, 예쁘다.
아.
가방이에요, 이건.
근데 엄마 보더니 벨벳 특집이야? 이러면서.
맞아. 벨벳 특집이야.
아, 색깔 예쁘다. 음, 예쁘다.
예쁘죠? 야호, 다행이다. 너도 먹을 거야, 예인아?
아니요.
안 먹어?
저는 너무 많이 먹었어요.
뭐 먹었는데?
계속 이런 거.
아, 이런 거?
여기 오기 전에.
나도, 나도 로투스 계속 집어먹어. 시연이도 배고프구나.
언니, 빨리 하셔야죠. <laughs> 입에 한 세 개 넣으시고. 언니, 파이팅.
화이팅!
그래, 이거는 네 개라서.
훨씬 쉬워요.
쉬우면 네가 다 해. 그러면 안 돼?
쉬운 거랑 힘든 건 다른 거라.
전지훈도 나올래?
뭔데요? 뭐 하는 건데요?
빠바바.
브이로그? 그럼 폐인인 척 해야지.
아, 어떡해.
잘 안 나오네.
원래 한 페이지에 네 개씩 인수 있는.
<laughs> 귀여워.
뭐지?
뽑아주신 거.
음,
그 레신.
지금 붙잡혔어요.
짜짜.
<laughs> 예인이한테 붙잡혔어요.
아니지.
예인이 때문에 코팅지도 사러 가야 돼요.
코팅지 사러 간 김에 떡볶이 먹고.
그러네, 예인이 혼자 첫째 날.
<laughs> 떡볶이 좋다.
예인이 혼자 첫째 날네.
빨리 갔다 와서
다 첫째 날 사람들이 바빠요. 차량팀 두 명 있고.
빨리 갔다 와서 세윤 언니도 안 도와주고 튀어야 돼요.
아, 그래.
세윤이 사백 장 자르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laughs> 언니 사백 장이에요?
아, 근데 세윤이는 코팅 안 해. 그냥 칙칙 하면 끝이야.
아, 아, 그러면은 막 세 장씩 해야 되겠다.
어, 쉬워 쉬워. 그냥 아까 우리 이거 안내문 나가던 것처럼 그냥 칙칙.
아, 그럼 세 장씩 하면은 백 장 나누기 삼 하면?
음, 그래서 지금 예인이가 사실 예인이가 더 힘든 거지.
카드 일단 주세요. 그러니까요.
예인이가 시키는 게.
예인아 설마 이거 아직 안 자른 거야?
어?
예인이가 시킨 거는
<laughs> 아, 이거부터 자를까? 나는 첫째 날 거를 너무 도와주고 싶어가지고.
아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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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라고.
잘라야 되고 코팅도 해야 되고 코팅해서 다듬기도 해야 되고.
막 두 장씩 해서 해도 돼.
근데 장수도 많아. 예인이 몇 장이라고?
어, 서른여덟 장.
서른여덟 장 곱하기 사, 삼십이.
심지어 이것도 다시 잘라야 돼요.
와우.
백, 백, 백오십이.
아우, 손가락이 부러지겠다.
뭐 다듬기도 해야 돼요. 자르고.
그러니까요.
아 그렇네.
아, 다듬기는 뭐 근데.
<clears throat> 그럼 뭐 예인이가 혼자 할 걸로. <laughs> 뭐 다들
<laughs> 우리 셋이 하면은 거뜬히. 어, 여긴 거 아직 안 한 거였는데?
아 왠지 뾰족하더라.
<laughs> 여기에 있는 거를 했어.
아 예인아.
아, 예인, 예인스.
아이고, 나
예인이, 예인씨 엉망진창.
예인씨. 이거 뭐야? 이거 산 거야?
나는 이거, 나는 이거 다시 자를게.
예인이 일하는 척하면서 안 하는 거 아니야?
저 완전 열심히. 이거 지금 다 이거 다 제가 자를게. 코팅하면 코팅할 때까지 또 기다리고 또 잘라야 되는 거네?
어차피 근데 자를 게 많아.
이거 잘라야 되잖아.
아, 아, 맞다, 맞다.
그리고 세윤이 것도 있고.
맞다.
우리, 우리 기다려야 할 시간은 없을, 기다리면서 헛되게 보내는 시간은 없을 거야.
자연스럽게 도와주네 우리. 나 오늘 일찍 갈 줄 알았어. 팀, 일정이 팀장회의하고 뒤에 아무것도 없길래 아 우리 그 전에 가겠다.
나도, 어. 맞아, 어, 나도.
무슨 말이야?
<laughs>
수련은 전주 토요일인데.
아, 그렇, 그렇구나.
전주 토요일은 그런 거 없어.
그렇구나.
이제 오늘부터, 오늘은 물론이고 월요일, 내일이 그나마 제일 빨리 간 날일걸?
내일 안 오려나? 오겠죠?
내일 주일이니까.
아 내일 주일이구나.
아, 주일이 제일 빨리 가는 날이라니.
그러니까
이거 대학부 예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빨리 끝나니까.
응, 공.
대학부 예배 드리고 가도 일찍 끝날 듯.
아.
맛있겠다.
뭐 이거?
모델처럼.
나 찍은 거야? 아 진짜? 아 광각으로 찍었구나.
초광각 프로밖에 안 돼.
아 오빠 찍은 줄 알았어. 우와 나도 찍을래.
어, 나 이미 하나 먹었는데. <laughs>
예인이가 사준 닭꼬지.
대충 처리해야겠다.
이제 갈수록 이제 색깔 없는 거 아니야?
대충 하는 스텝. 대충 하는 오윤진 스텝.
그리고 남한테 일 시키려고 자기는 쉬운 거 하는 전지은 스텝.
어, 귀여워. 아, 귀여워.
야, 근데 너무 귀여워.
그죠? 이 핸드메이드 느낌이 딱 있다니까요.
색깔 너무 예쁘다.
언니 왜 언니 나만 일 시켜요? 언니 왜 이거 안 해?
네가 해본다며.
언니 이거 해야죠 그러면 이거.
나 계속 했잖아.
계속해요 저 그러면.
평화로운 둘째 날.
알았어, 알았어.
진짜 행복하다.
아, 우리 오빠 의자에 앉자.
아, 아니야. 나는 괜찮으니까 안 가면 앉아.
전공, 전공 살리고 있는 이예승.
아니, 오빠가 힘들 것 같은데?
언니 이거 빨리 안 해요?
아.
와.
야, 내가 지금까지 계속 했잖아.
아니, 너 일팔 학번인가?
검은색. 검은색으로 한다?
저 십구요. 아, 누구야?
야.
십팔이긴 해.
검은색?
인스타 본 거 같아요, 그거.
한다? 검은색 한다?
네.
그냥 한다?
네.
안 지라고 생각해. 위에다 붙이면 되니까. 이거는 신경 쓰지 말고. 이거 그냥 아래 칸이랑 두고.
빠라밤빰빠밤빠밤. 아, 아.
하는 말이 꽤 쓸모없다고.
모르다 없어. 뭔가 약간 이렇게 격파하고 싶게 생겼어.
고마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뭐, 뭐. 또 뭐 하려고?
격파하네, 격파.
격파요?
아, 예승아 오늘
<laughs> 나는 지금 내가 뭐 일을 하려고 그래서 예승이가 말리는 줄 알았어.
아니, 우리 안 시켰어.
아니, 약간
저기 너 격파당해 볼래?
찬양팀 아니야?
아니 뭔가 딱
너 지금 이렇게 팀원들이
아니래?
그러 그러고 싶게
누구야, 그러면?
너 지금 팀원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생겨가지고 약간.
누가 누나?
있는데 격파를 하겠다고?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뭐, 뭐, 아니, 아니. 괜찮아.
뭐야, 나오는 거.
아, 깜짝아. 아, 뭐야.
턴 자랄. 전지은이 구워주는 고기.
찍어줘. 출연.
보라색.
어, 그럼 나는 갈색. 어, 그러네.
보라도.
얘는 갈색이야.
어? 진짜네.
어, 넌 또 갈색이야? <laughs> 딱 오늘을 위해서 입고 왔어요.
오늘을 위해 입었죠.
나, 나는. 아, 저 후계자입니까?
네네, 제자예요.
이야.
우리 지금 대결 중이거든요.
아, 아 진짜?
컴퓨터 뽑아야 돼서.
안 뽑아도 세윤이를 뽑으세요.
그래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전 포기하겠습니다. 저는 포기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아, 네.
어? 어, 선언니 어, 먹어.
저희 네 명도 가져가도 돼요?
어, 네.
아,
네.
누가 후계자 하실래요?
네?
누가 후계자 하실래요?
세윤이요. 아니요, 선아 언니요.
왜 서로에게 미루시죠?
원래 이런 거 연장자가 하는 거예요. 저는 이미 연장자 가능이 없어요. 아니, 가, 가능성이 없어요.
연장님 여기 영광 연장님 지금 영광
저 이미 늦었어요.
네네, 알아요, 알아요.
아니, 인생에 늦은 건 없어요. 발전만 하시면 되죠.
근데 왜, 왜 자꾸 이렇게 막 소리게 막 그러시는 거죠?
그러니까 영광스러운 자리를
이 영광스러운 자리를 동생에게 양보하고 싶습니다.
언니에게 양보하고 싶어. 장녀에서 알죠?
둘 다 탈락입니다.
<laughs> 아, 너무 행복하, 아니, 너무 <laughs> 너무 슬프네요.
아, 잠시만요, 뭐라고요?
마음에서 아주 눈물이 솟구쳐 올라요.
감사합니다.
그럼 눈물 흐르는 세윤이가
아쉬움이 아니라 기쁨의 눈물인데요.
아, 기쁨의 눈물입니까?
저기요, 저 안, 안 들리게 말해주실래요?
죄송.
<laughs>
안 뽑길 잘했어.
굉장히 새침하시네요. 근데 저렇게 뒤에 저거 하나 달려있으니까 너무 귀엽다.
아, 구멍. 꼬리 같아, 꼬리.
그러니까요.
저 어디다 이게 지퍼백에 들어갈까요? 안 들어가겠죠? 근데 얘는 넣어야, 따로 넣어야겠죠? 어떻게?
응.
하나 포대에 다시 다 넣어버릴까요?
이거 누텔라, 누텔라인가?
응, 누텔라.
뜨거워.
저기 좀 부대찌개 찍고 싶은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어, 대박. 근데 약간 효과 좋았어. 등장.
어, 잠시만요.
<laughs>
아, 이런 거 찍지 마세요. 엔지. 엔지.
우리 부족한 수빈이. 착하지도 않고 <laughs> 착하지도 않고 모자란 수빈이. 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 시간에.
키 크게!
<laughs>